안녕하십니까. 에이아이 종합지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입니다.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는 제가 발행하고 있는 에이아이 종합지 에이아이넷에 서른 개 정도 올라가는 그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한 개 정도를 어, 매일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로 소개를 합니다. 자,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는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육 이공삼육이라는 채널이 또 하나 더 있어요. 제가 채널이 두 개예요. 세계미래보고서 이공이육 이공삼육 신간입니다. 제가 발행하는 신간. 여러분들이 어, 뭐 책값 하나 아시죠? 커피 한 잔 값, 책값 어, 간단합니다. 어디에서 네이버나 여러분 쿠팡에서도 구, 그, 살 수가 있고요. 한번 들어가서 보세요. 제가 이렇게 매일 하고 있는 이런 방송들을 책 하나로 요약을 해놨습니다. 여기에서 자, 오늘은 미 국방 에이아이 챗봇 그록, 지알오케이, 그로크는 지금 어, 일론 머스크가 만드는 거죠. 그로크 통합 기본 탑재를 하게 됐습니다. 미 국방에서 큰일 났습니다. 진짜 정말 이 미국의 국방은 팔란티르, 이것도 지금 일론 머스크나 틸, 그죠? 어, 여러 사람들이 에, 세계 정부를 꿈꾸고 있어요. 이천오십 년이 되면 세계 정부가 탄생합니다. 이 세계 정부를 꿈꾸고 있는 이런 사람들이, 특히 일론 머스크가 아, 이미 국방에도 자기 에이아이를 집어넣었어요. 자기 에이아이. 그래서 그록이 전격 도입이 됩니다. 국방부에. 무기화 논란도 확산되고요. 뭐 하지만 군사용 에이아이를 어, 일론 머스크가 하고 있습니다. 군사용 에이아이. 이번에 우리가 다 알다시피, 그죠? 마두로를 체포하거나 오사마 빈 라덴을 체포하거나 어디 있는지 다 찾아낸 게 이게 지금 팔란티르가 찾아낸 거예요. 팔란티르의 전 세계 위성망을, 그죠? 에이아이가 관리를 해서 어디에서 어, 지금 숨어 있는지 찾아냈어요. 다 찾아냅니다. 거짓말이 또는 뭐 없어요. 이제는 뭐 숨길 수가 없어요. 이런 기밀 시스템을 이제 대놓고 누가 해요? 그로크가 합니다. 예. 미 국방부 머스크 챗봇 그록이 기밀망 도입을 추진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예. 여기 보시면은 기밀, 비기밀 체제 전반에 활용을 하겠다. 개인 주소, 전화번호 등 민감 정보를 찾아내는 문제와 비동의 성적 딥페이크 이미지 생성 논란, 이런 게 논란도 있다. 하지만은 일단 어 이제 텍사스 남부 스페이스X 시설에 예, 갔을 때 예, 국방장관이 헤그, 헤그, 피트 헤그세스가, 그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방부 전 부처의 모든 비밀, 기, 기밀, 뭐 기밀 네트워크의 최고 최고 수준의 에이아이 모델을 운영하겠다. <clears throat> 왜냐하면 정부 공무원들이 에이아이 못해요. 자, 전부 에이아이를 하는 어, 팔란티르나 어, 에이아이를 하는 지금 현재 그로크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되고 지금 이 얘기 발표하고 있는 거예요. 펜타곤에서 유에스 Department of Defense가 그래서 그로크 X 이거를 사용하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coughs> 에이아이 가속 전략을 발표하고 있어요. 에, 이렇게 에이아이 가속 전략, 에이아이 Acceleration Strategy를 장관이, 국방부 장관이 발표를 하는데, 낡은 전술에 디지털 요정 가루처럼 에이아이를 뿌려서 미래를 쟁취할 수는 없다. 지속적으로 실험 캠페인, 분기별 대규모 실전의 모의 전투 이런 거 해가지고 그죠? 지휘 통제를 해서 에이아이가 통제하고 에이아이가 관리하도록 하겠다. 예, 이렇게 발표를 했어요. 이처럼 이제 부처 내에 데이터 공유를 강제해가지고 국방부는 뭐 여러 부서마다 다 이게 관리가 쪼개져 있는데 이것을 데이터를 전부 공지, 공유를 해가지고 앞으로 전쟁을 효율적으로 하겠다. 그죠? 효율적으로 다. 이렇게 해서 국방부는 최고 디지털 인공지능 책임자 씨디에이오 직책을 강조하면서 캐머런 스탠리 그죠를 임명했고요. 헤그세스 장관은 연설까지 스탠리가 씨디에이오로서 에이아이 전환 속도 지표를 설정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그로크가 개인정보 딥페이크 논란도 있지만 이 기밀망에 접근을 해서 어, 앞으로 국방 에이아이를 그죠 그로크가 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예요. 뭐 정치적인 이해 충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겠지만은 일단은 어, 디펜스 그죠 이 어, 국방은 에이아이 팀이 없어요. 그래서 국방의 에이아이 챗봇 그로크를 통합 기본으로 이제 앞으로 탑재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정리를 합니다. 자, 정리를 하면 어, 지금까지 미 국방부 어, 이번에 트럼프가 와가지고 국방 예산이 더 늘었어요. 방, 방산 이런 예산이 엄청나게 더 늘어났어요. 어, 그래서 더 강조를 하는 거죠. 이 국방도 에이아이 챗봇 그로크를 통합 기본으로 탑재를 하겠다. 이제 탑재할 수밖에 없다. 왜냐하면 보셨다시피 어, 여러 이제 테러리스트 집단이라든가 이란에서 지금 지금 난리가 나가지고 사람들을 뭐 대량 학살하고 그죠? 이런 것을 저 인공위성에서 어, 테슬라가 아니 스페이스X가 전부 아, 보여주고 관리하는 거, 그 많은 어, 위성이 뭐 구천 개 이상이 되는 이, 이 위성이 국방을 관리하고 또 어, 이 테슬라가 만든, 음, 그죠. 일론 머스크 만든 그로크라는 에이아이 챗봇이 있어요. 그죠. 그로크는, 어, 우리가 테슬라가 그로크를 만들고 있는데, 어, 제미나이, 그죠. 그 다음에 퍼플렉시티, 그리고, 어, 클로드니, 뭐, 만, 젠슨 에이아이니 많아요. 이, 이런 것들 중에 그로크가 국방을 먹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오늘. 자, 이렇게 국방에 그로크가 들어갔다. 국방 에이아이 챗봇은 이제 그로크입니다. 전 모든 이제 그것을 통합을 해서, 예, 이 관리를 할 겁니다. 기밀망을 만들 겁니다. 여기까지 에이아이넷 박영숙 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